안녕하세요, 인생주얼리입니다. 이 안에 재밌는 스톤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시는데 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 한두 가지 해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박스 안에는 GI 감정서가 들어있는데 매번 보는 GI 감정서 다이아몬드이지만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어 하실 영 점 육 캐럿 하트 컷 다이아몬드가 들어있고요. 구매를 하면서 영 점 오 캐럿 하트 다이아몬드도 같이 구매를 했고, round cut은 뭐 뻔한 이야기니까 특별한 건 없고요. 영 점 삼 캐럿 에메랄드 컷 다이아몬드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장을 수입을 했는데 납품을 좀 해야 될 일이 있어서 많은 양을 구매를 하긴 했고요. 여기 보시면 영 점 사 캐럿 D E F G H I 컬러 에스아이 투 다이아몬드들이 두 개 들어있거든요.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다이아몬드 컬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I 컬러 다이아몬드를 수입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실 때 D E F 컬러가 아니라 G H I, 뭐 J가 되면 마치 병아리가 노랗듯이 노랗다고 표현하시는데 사실 I 컬러 다이아몬드도 노랗지 않거든요. 이 친구는 제가 어디에 사용할 예정이냐면 귀걸이에 세팅할 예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. 영 점 사 캐럿 I 컬러 다이아몬드의 귀걸이인데 실제 다이아몬드는 이만해요. 사실 D 컬러와 I 컬러 이렇게 두 개 비교를 하자고 하면 컬러 등급의 차이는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반지도 아니라 귀걸이라고 하면 알아보기가 더더욱 힘드실 거예요. 형광 반응도 faint이고 컬러 등급도 I 컬러인 다이아몬드를 수입을 해서 준비를 해드리고 있지만 금액을 막 더 쓰지 않으셔도 충분히 빛 좋은 다이아몬드를 구매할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안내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생주얼리였습니다.